김종필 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종필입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는지요? 저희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오후 두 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년에는 라이브로 많이 소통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내일신문 창으로 본 내일신문의 창으로 세상을 읽어주는 그런 방송입니다. 오늘 함께할 우리의 동지들은 이명환 기자와 강민서 원장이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일면 기사 이명환 기자가 엄선을 한 세 꼭지. 첫 번째는요, 내년도 예산 관련된 겁니다. 내년 오백오십팔 조 예산안 확정, 육 년 만에 법정 시한을 지켰다. <clears throat> 예, 죄송합니다. 십이월 삼일자 재정금융팀의 성홍식 기자가 올린 기사입니다. 아, 오늘 자료를 보니까 국회의장실에서 육 년 만에 법정 시한을 지킨 거에 대한 국민 여론조사를 했는데 뭐 육십 퍼센트 가까이 어, 잘했다, 뭐 공감한다, 뭐 이런 동의가 나왔더라고요. 자, 두 번째 꼭지는 달리는 말에 올라탄 여당, 칠 일간의 승부수 던졌다. 여기서 포커스는 이제 승부수입니다. 이 정치 스케줄에 관해서 정치팀의 박준규 기자가 십이월 이일자 일면에 올린 기사입니다. 세 번째 제목은 이렇습니다. SK그룹 육 개사가 국내 첫 알이 백에 가입했다. 이 알이는 아, renewable 에너지를 뜻합니다. 백은 이제 hundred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 어, 를 뜻하는 건데요. 십이월 사일 정책팀의 김아영, 산업팀의 범현주 기자가 공조해서 올린 기사입니다. 이, 이건 이제 일종의 캠페인인데요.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캠페인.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어, 처음으로 SK그룹사가 알이 백에 renewable 에너지 hundred에 가입했다. 이런 맥락의 기사입니다. 자, 우리 이명환 기자 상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시작합시다.
네, 반갑습니다. 이명환입니다. 어, 말씀하신 대로 오늘 첫 소식은 내년도 예산안 관련 의결인데요. 이게 어, 방금 저 김종필 팀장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국회가 육 년 만에
어, 소리가 끊기는데요?
국민들이 여론조사에서 좋은 평가를 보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들려요.
어찌 보면 국회가 이제 하는 일, 대표적인 일 두 가지 꼽으라고 하면 하나는 어, 예산안, 그죠? 정부의 예산안을 심의 의결하는 기구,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법률안을 심사해서 제정하고 개정하고 뭐 이 역할들을 하는 게 이제 국회가 하는 역할인데, 예산안은 매년 십이월 이일까지 의결하도록 이렇게 법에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육 년 만에 십이월 이일까지 예산안을, 그러니까 법을 참 잘 지켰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이런 평가를 내린다는 것 자체가 한편으로 보면 뭐 코미디라고 이렇게 비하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이제 좀 자기 일을 하려고 하나 보다라는 정도인데 마치 잘했다고 막 이렇게 자기들 스스로 이렇게 칭찬을 하니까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다가도 이 사람들 조금 더 혼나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내년 예산안이 가장 쟁점이 됐던 것이 결국은 삼 차 재난지원금을 당초 여당에서는 편성, 어, 본 예산에 넣지 말고 일단 예산안을 확정한 다음에 추경 예산을 편성해서 그 안에서 다시 논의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해왔었거든요. 그랬는데 어, 삼 차 유행이라고 불릴 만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결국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차, 어, 수도권 같은 경우 이 점 오 단계로 오늘 또 강화, 어제부터 해서 강화를 했고 지역도 부분적으로는 다 이 단계까지 격상을 해놓은 상황이어서 이걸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이라든가 각계 이제 업계 그 저소득층이라든가 이런 분, 이런 분들에 대한 정부 차원의 지료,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삼 차 재난지원금이 반영이 됐고, 이렇게 그 금액은 뭐 한 삼조 원 정도 현재 반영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내년쯤으로 예상되는 코로나십구의 백신, 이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사천사백만 분의 해외 백신 확보 예산, 이것도 한 구천억 원 정도 추가를 하는, 이렇게 해서 이제 삼조 구천억 원 정도를 추가로 확보를 해야 된다. 이 논의가 들면서 이제 예산안 심사가 추가적으로 더 진행이 됐었는데, 결국은 당초 정부가 제출했던 오백오십오조 팔천억 원에서 처음에는 그 이제 한 이, 그러니까 이조 한 이천억 원 정도를 더 늘린 거죠. 그러니까 정부 예산안에서 국회가 이조 이상을 더 증가시킨 것도 굉장히 유례가 드문 일입니다. 그동안에는 정부 예산안에서 삭감을 하고 거기서 부분적으로 이제 증액을 하지만 총액 규모로 따지면은 정부 예산안보다는 좀 줄여왔던 것이 그동안의 관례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증액 편성된 예산안을 갖게 됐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서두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십이월 이일이라는 법정 기일을 지켰다. 이거는 뭐 아무튼 잘한 일입니다. 꼭 지켰어야죠. 그래서 이제 이번 그 정기국회가 십이월 구일까지 잡혀져 있는데, 그래서 십이월 이일 날까지 예산 법정 기일을 지켜서 육 년 만에 처리를 했다라는 측면이고요. 근데 어, 재난지원금은 통과가 일단 재난지원금을 포함한 내년 예산안이 통과는 됐습니다만, 재난지원금을 누구에게 얼만큼씩 언제 줄 건지 이거는 아직 확정은 안 됐어요. 그래서 실제 이제 의견들은 여러 가지 조사에서도 나타납니다만 많이 엇갈려요. 전 국민에게 주자, 아니면 어, 조사를 해서 당장 필요한 저소득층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지원하자라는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는데, 그 이제 주는 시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추가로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도 요거는 이제 내년 초에나 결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 자, 이제 두 번째 꼭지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 우리 저 정치팀의 박준규 기자가 십이월 이일 날 어, 출고한 달리는 말에 올라탄 여당 칠 일간의 승부수 던졌다라는 기사인데요. 이거는 이제 결국은 달리는 말에 올라탔다라는 얘기는 중간에 퇴로나 혹은 중간에 내리기가 어렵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말머리를 거꾸로 되돌리기도 쉽지가 않다라는 이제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데, 우선은 예산안 같은 경우에는 여야가 합의를 통해서 통과를 시켰는데, 어, 여당이 이번 정기국회 목표로 삼고 있는 입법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가장 크게 공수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법 개정안과 관련된 이 통과 문제가 지금 남아져 있는데, 어, 일단 여당은 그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 정기국회 기일이 십이월 구일까지로 잡혀져 있다고 하는데 십이월 구일을 마지노선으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안은 합의 처리했고 나머지 법안, 이른바 이제 개혁법안이라고 부르는 이 법안과 관련해서는 십이월 구일까지 본회의에서 통과를 시키겠다라는 것이 여당의 목표고요. 또 여러 차례 공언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 여당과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급격하게 빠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여론조사상에 있어서. 그래서 대통령 관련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왔다라는 일부 여론조사도 있고, 또 일부 조사에서는 에이아르에스 조사긴 합니다만 여당과 야당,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정당 지지율이 역전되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여당에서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백, 그러니까 국회 과반 의석이 넘는 의석을 총선에서 뽑아서 줬는데 정기국회 안에서 이른바 개혁입법이라고 할 만한 법안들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다. 이것 때문에 과거 어, 십칠 대 총선에서 과-, 어, 백오십이 석 이상을 확보하고도 후반기 때 이른바 사 대 개혁법이라고 불리는 법안 제대로 하나 처리하지 못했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과거에 대한 걱정, 우려, 힘을 실어줬는데 제대로 한 게 없다라는 비판. 그래서 중도층이 사실 여기에서 많이 이탈했고 지지층에서도 적잖은 불만 여론이 나타난 거다라고 이렇게 여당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구일까지는 부분적으로 뭐 너무 독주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지탄을 받더라도 이번 기회에는 법을 통과를 시키겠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오늘 실제로 이 방송 직전에 이제 그 법제사법위원회에서는 오일팔, 오일팔 특별법 등 일부 법안을 법사위 안에서 이제 통과를 시켰고 본회의에 이제 회부를 하기 위해서죠. 공수처법과 관련해서 여야 간의 공수처장 임명과 관련해서 조금 더 논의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여당은 뭐 안 되면 바로 내일까지, 내일 정도까지 해서 법사위 통과시키고 구일날 본회의에 회부하는 이런 전략을 지금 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기일이 일주일 정도 진행이 될 거고, 결국 마지막 그 이, 이게 가장 고점에 나타날 정도의 이 상황이 이제 부딪히는 상황들은 아마 십 일 날 그 법무부가 어, 검찰총장 징계위원회를 예정을 하고 있는데, 요 문제들까지 이어지게 되면 뭐 일주일간 법안 통과와 관련된 의견들을 모을 것이고, 그 이후에도 이런 문제들이 정치적 갈등이라든가 이런 걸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에 정기국회 이후에 임시회를 또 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십이월에 다 하지 못한 것들을 아무튼 올해 안에 추진하겠다, 뭐 이런 계획들까지 세우고 있어서 십이월 한 달 내내 아무튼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국회 일정 자체는.
예, 세 번째 꼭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그 SK그룹 여섯 개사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알이백에 가입했다라는 기사인데, 어, 우리 정책팀의 김아영 기자하고 산업팀의 범현주 기자가 십이월 사일 날 출고한 기사입니다. 이거는 앞서, 어, 김종필 팀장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만, Renewable Energy 백, 어, 백 퍼센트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영국 런던에 있는 그 비영리 그 그룹이죠. 비영리 기구인데 이 The Climate Group이라고 해가지고 요 단체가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 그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할 때 이게 어떤 의미로 시작을 했냐면, 탄소, 그러니까 탄소를 활용한, 탄소에 기반한 석탄, 또 석유, 뭐 이런 연료들이 결국은 지구를, 지구의 생명을 줄이는 뭐 이런 상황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업정책에 있어서 우리가 쓰는 연료라든가 에너지원을 석탄 연료에, 화석 연료에 기반하지 않고 신재생 에너지, 그러니까 화, 저 풍력이라든가 태양열이라든가 이런 에너지로부터 에너지를 확보하는 이런 운동을 펼쳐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세계적으로 한 이백육십삼 개의 기업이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그걸 뭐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 이천오십 년 뭐 이렇게 다들 각기 기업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어, 백 퍼센트 신재생 에너지로부터 에너지원을 얻겠다. 뭐 이렇게 이제 가입을 한 그 기업들이 많이 늘어났는데, 구글, 애플, 지엠, 이케아, 뭐 세계적인 기업들이죠. 이런 회사들이 이제 여기에 가입을 했는데, 왜 이게 민간 비영리 기구가 한, 한 건데 뭐 얼마나 그게 대단한 거냐라는 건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 타, 세계적 다국적 기업들이 갖고 있는 세계적 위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회사가 이 알이백에 가입을 했다. 어떤 의미를 갖냐면, 우리 회사에 일정한 부품을 납품하거나 어, 거기에 필요한 뭐 기자재라든가 이런 거를 납품을 하는 회사들은 우리의 이런 스케줄에 맞춰서 당신들도 알이백에 가입을 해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을 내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서 에너지원을 통해서 만들어지지 않은 제품은 우리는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가게 되면 결국은 global value chain이라고 한 나라가 만든 회사, 그 물건을 그 나라에서 다 소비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일정한 부품을 만들어서 미국에 있는 회사로 넘기고 그 회사가 또 다국적 기업을 운영을 하면서 거기에 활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 나라가 이 대기업들이 가입하게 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기업 중에 여기에 부품을 납품하는 업체도 결국은 이 알이백 기준을 지킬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 SK그룹의 여섯 개사가 처음으로 어, 알이백에 이제 가입을 한, 가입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내놨고, 실제로 그 SK 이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난 구월 달에 새만금에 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짓는 전제로 새만금의 태양광 발전권을 획득을 했어요. 그래서 새만금 지역에서 어, 본인들이 쓸 수 있는 그 전기를, 신재생 에너지를 태양광을 통해서 이걸 이제 생산을 하는 거죠. 그리고 본인들이 다 쓸, 다 쓴다, 쓰고도 남는다. 그러면 다른 기업에서 동류의 다른 기업들이 쓸 수 있는 여력을, 여분을 저쪽으로 넘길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제삼자 전력 구매, 어, 구매 계약 뭐 이런 방식들인데, 이런 움직임들이 실제 우리나라 대기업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다른 기업에서도 뭐 이런 움직임들을 이어받아서 확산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첫 스타트를 SK그룹이 끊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명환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신문 일면으로 세상을 읽기, 예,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